안녕하세요. 저는 용용이고요. 이번 해볼 컨텐츠는요, 만들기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봐도 괜찮은데요. 이제 한번 만들어 볼 게 있는데, 일단은 만들 거는 연필통입니다. 일단은 모양자를 하나 꺼냅니다. 여기에 있는 동그라미를 따라 그립니다. 꼭 모양자 아니고 테이프여도 괜찮습니다. 모양자가 이렇게 되면 됩니다. 두 번째로 테이프로 동그라미를 그립니다. 여기에 들어가게 꼭 끝을 맞춰서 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됩니다. 다시 고치면 됩니다. 뭔가 잘 안 됐으면요. 이제 색종이에 무늬 있는 거를 꺼내면 되는데 저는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아쉽네요. <laughs> 여기에 있는 줄무늬를 따라 접습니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 두 번째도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접고 가위로 자릅니다. 이렇게 하나씩 차분차분 자르면 됩니다. 이건 장식이 될 거고요.
이제 마지막 여기까지 자르면 장식은 다 완성됐습니다. 두 번째, 이제 아까 전에 장식을 만든다고 했었죠? 아니, 연필통을 만든다고 했었죠? 그래서 꾸며줍니다. 뒤에 꾸며줍니다. 바로 뒤에 꾸며줍니다. 그림이 없는 종이에 해주세요. 지금 저는 모양기하로 하고 있고요. 이렇게 계속 꾸미면 됩니다. 계속 몇 개를 꾸며주세요. 하고 싶은 거 여러 개를 꾸며주세요. 그럼 더 멋질 겁니다. 하트도 그릴게요. 계속 꾸미면 됩니다. 계속 계속 꾸며주세요. 계속 꾸며주면 됩니다. 그러면 끝입니다.
그래서 더 꾸미고 싶다 그러면 매직으로 더 꾸미고 싶은데 검은색이 없다 그러면 매직으로 테두리를 합니다. 왜 카메라가? 아, 없구나. 묻으면 딴 데에 받침이 있으면 됩니다. 네? 어떡해요? 쓸모없는 쓰레기에 하면 됩니다. 쓰레기에 계속 테두리를 따라 그리면 됩니다. 계속 테두리를 따라 그리면 내 그림 실력이 얼마나 늘었는지 아니면 내 그림 실력이 얼마나 됐는지 아실 겁니다. 그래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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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을 해보세요. 계속 도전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색칠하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사인펜이나 색연필로 하세요. 아니면 아까 만들었던 장식으로 해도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뒤집어서 돌립니다. 돌려서 테이프를 붙입니다. 일단 테이프 하나 풀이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풀로 하는 게 낫겠다. 반만 딱 접어서 그림 없는 데에 해주세요. 그림 있는 데에 하면 별로 안 예쁘기 때문에 그림 없는 데에 해주세요. 뒤에 나온 건 괜찮습니다. 이따가 그냥 안 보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건 신경 안 쓰세요. 쓰지 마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은 아니고 이제 밑에 있는 쓰레기, 종이 쓰레기 같은 거를 일단은 동그라미를 그립니다. 이번 거는 진짜 실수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계속 해주세요. 그리고 뚜껑은 닫고 불도 닫고 요 그린 거를 이번에 자릅니다. 이번에는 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냥 테이프로 하셔야 돼요. 양면 테이프 그런 걸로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자르면 돼요. 자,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오, 잘 떨어집니다. 이렇게 계속 붙이면 됩니다. 예쁜 장미가 됐죠?
쓰지 마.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넣어주면 꽃이 됐죠?
장미꽃
완성이 아니고 해도 붙입니다.
여기에 있는
모양자에 대고 했는데 해도 붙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해도 붙여줍니다. 모양자가 없으신 분은 그냥 아무데나 붙이시면 됩니다. 꼭 해가 아니어도 됩니다. 이제 연필을 이렇게 꺼내줍니다. 이렇게 산더미처럼 꺼내줍니다. 이제 이거를 넣으면 됩니다. 끝!